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단지가 많아지면서 보안기술이 갈수록 똑똑해지고 있습니다. 밖에서도 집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방문자에게 문을 열어줄 수 있는 기술도 개발됐습니다. 정호선 기자입니다.
집에 아무도 없을 때 방문한 손님. 현관 초인종을 누르니 외출한 집 주인 휴대폰으로 연결됩니다.
누구세요?
네, 아버지 저예요. 아, 집에 안 계신가 봐요. 얼굴을 확인하고는 밖에서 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.
아, 현근이 선생님이시네요. 현근이 아마 집에 있는데 자는 것 같아요. 제가 문을 열어드릴게요.
손님들의 갑작스런 방문에 대비할 수 있어 주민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. 택배기사가 와도 얼굴을 확인할 수 있어 한결 마음이 편합니다.
예, 택배입니다. 아, 예, 제가 집에 없는데요. 제가, 예, 저희 소화전에 좀 넣어주세요. 문을 열어드릴게요.
집을 비웠을 때도 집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. 이곳에 장착된 카메라를 통해서 집안 내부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스마트폰으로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긴박한 상황이 생기면 더 쉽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외부 침입 상황이 생기면 집주인 휴대폰과 경비 인력에 바로 연결됩니다.
비상이 발생했습니다. 비상이 발생했습니다.
제가 항상 주부라고 해서 집에 있는 거 아니잖아요. 어, 애들 두고 외출도 했을 때 집안 영상도 볼 수 있고.
사물인터넷과 클라우드 등 첨단 아이티를 활용한 보안 기술이 실생활에 더 자주 편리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. SBS 정호선입니다.